같아서 문제지만 전혀 다른 얘기죠. 그리고 이때 쓰는 integrity의 의미도 달라요. 이건 비슷한데 왜 encryption 하면 감추잖아요. 그 confidentiality 보장되죠. 여기서 얘기하는 confidentiality는 중요한 정보는 잘 비밀스럽게 유지해줘 같은 의미야. 근데 이 integrity는 달라요. 이 integrity는 혜영 씨가 해석 아까 번역할 때 integrity예요. 내가 문서를 썼는데 이 문서를 누가 변조했어, 안 했어 보는 거예요. 근데 이 integrity는 좀 더 넓은 의미의 integrity예요. 그래서 integrity를 한국말로 번역하면 뭐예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integrity. 왜냐면 제가 해석, 해석하는 integrity 는
수진 씨, integrity가 뭐예요? 한국말로 번역. 그래서 여기는 여기 integrity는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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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결성이고 이 integrity는 진짜야, 진짜.
진짜 뭐 이런 거지, 진짜.
넓은 의미 integrity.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무결성이라는 건 그런 개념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security에서 씨아이에이에서 integrity는 무결성으로 해석하면 안 되지.
음.
그건 진짜 오류죠. 해석이 오류죠. Encryption에서 integrity는 무결성을 얘기하는 거 맞아요.
때타지 않은 무결 무결이라는 뜻, 뜻을 들었을 때 딱 그런 예, 때타지 않은 것처럼 들렸거든요.
아, 때타지 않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그런 뭐 integrity 얘기하면 뭐 원래 그 초심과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는 뭐 이렇게도 쓰고.
더럽혀지지 않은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간 general한. 그래서 security라는 건 이게 확보되는 시스템이지 하는 거고, 그래서 디디오에스 공격을 당하는 거는 availability에 대한 위협이니까 그걸 보장해 주는 것도 security 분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encryption technology, technology 이해하고 내가 암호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어. 그럼 여러분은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이 이 세 가지인 거예요. 나는 이거 감추고 싶은데 감추는 기능을 가질 수 있고, 이게 변조되는지 안 되는지를 누구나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누군지 누군가한테 증명해야 될 때 그걸 증명할 수 있는 기능을 내가 provide 할 수 있다는 거지. 이씨아이의 의미는. 그래서 용어가 막 헷갈리니까 제가 언급한 거예요. 이렇게 용어를 뒤죽박죽 섞어서 막 찌끄려 버리니까 하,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 그렇죠. 뭐 아무튼 인간다워야 인간이지 뭐 이런 수준의 얘기예요. 그 다음에 Key Management Hierarchy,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정광 부장님하고 비밀 편지를 주고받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편지를 써가지고 편지를 써가지고 AES 알고리즘으로 encryption을 해서 암호화된 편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encryption 하니까 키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키를 이용해서 암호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키가 또 안전해야 되잖아요. 이 키가 안전해야 되니까 이 키를 또 암호화를 해. 이 키를 이제 이름을 써야 되니까 음, 편지를 암호하는 키였으니까 편이라고 쓸게요. 내가 또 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키를 하나 만들어서 이걸 암호화해 가지고 encryption 된 편이라는 키를 encryption한 결과물을 만들었어. 생각해보니까 이 키도 또 보호해야 되잖아. 그래서 어... 편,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서 이건 key encryption key니까 케이케이라고 쓸게요. 이 케이케이를 또 암호화하기 위해서 또 내가 encryption 알고리즘 써가지고 또 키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얘를 또 암호했어. 그러니까 이거 이제 뒤집으면은 이게 제 할아버지잖아요. 증조 할아버지고 제 할아, 할아버지고 아버지고 이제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런 이런 구조를 이제 key hierarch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근본으로 돌아가면 언젠가는 언젠가는 마스터 키가 있든 뭐가 있긴 있어야 되잖아요. 가장 꼭대기에 있는 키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디자인할 때 가장 꼭대기에 있는 키를 키를 길게 한다거나 아니면 좀 뭐랄까 공개 키 같은 걸 좀 쓴다거나 뭔가 좀 복잡한 녀석을 쓴다거나 아니면 이 제일 제일 꼭대기에 있던 키는 이거를 쪼개, 뭐 미션 임파서블 이런 데 보면 나오는 것처럼 세 개씩 쪼개가지고 세 사람한테 나눠주고 동시 뭐 다섯 명한테 나눠주고 이 중에 세 명이 모이면 이걸 복구할 수 있고 뭐 이런 걸 만들어. 그래서 이걸 또 뭐 키, 어, key sharing 뭐 이런 기법을 써갖고 뭔가 복잡한 걸 큰 거 하나 만들고 그 밑에 이제 아들 키를 만들고 요 키 가지고 데이터를 암호한다든지 이런 이제 구조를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리면 마치 이제 나무처럼 이렇게 트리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걸 이제 key hierarchy라고 하고 라고 표현을 쓰죠. 왜냐면 키를 보호하려면 이걸 또 보호해야 되고 이걸 보호하려면 또 보호해야 되고 막 보호해야 되니까. 그래서 궁극에는 자꾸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드웨어에 보관하라든지 뭐 우리 통신사로 따지면 유심 칩에 넣는다든지 우리 회사 같으면 케이엠에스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이런 말을 하는 거지. 그럼 그 박스 안에 숨어 있는 거니까 건들기 어렵잖아요. 그 박스에 또 침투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래서 케이엠에스를 이제 우리가 막 강조하는 것이 그런 맥락이죠. 이거 하다 보면 이거 어차피 또 소프트웨어적으로 관리하면 안 돼. 그럼 또 암호화 나거든. 그럼 또 키가 있어야 돼. 이거 또 암호화되잖아. 아, 그럼 이 키는 이 제 할아버지 키는 이제 하드웨어에다 보관해라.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먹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미션 임파서블 봐도 USB 뭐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하드웨어에 담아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아, 그거는 카피할 때 썼구나. 어, 여하튼. 그러니까 그거 복구할 때 그거 뭐 triple encryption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 미션 임파서블 안 보셨어요? Triple encryption 돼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문하고 목소리하고 뭐 얼굴 인식이었나?
걸음걸이.
뭐 그런 것도 나오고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서 이제 특징을 뽑아가지고 그거를 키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 막 이쪽 엔지니어링 더 들어가면은 이 키를 만드는 함수를 만들어요. 함수라 하면 수학에서 말하는 인풋랑 아웃풋 나오는 거. 그래서 그런 걸 또 key derivation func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케이디에프. 그래서 케이디에프도 막 표준이 있어. 그래서 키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걸 또 막 그러니까 뭐 그런 거 하는 거지. 그 할아버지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런 또 연구를 하는 거죠. 이런 것도 있어요. 패스워드 기반으로 password based key derivation function. 그래서 여러분이 패스워드를 넣으면 그걸 가지고 derivation 뭔가 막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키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것만 있겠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체 정보를 이용해서 키도 만들고요. 이런 게 소소한 테크닉에 집중을 하면 security라든지 이런 암호 알고리즘에 대한 그림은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저런 것들은 이제 이걸 다 이해한 다음에 전 이제 디테일에 들어가서는 아, 이거 가지고 키를 만드는구나. 그래서 키 가지고 또 데이터 encryption 하는구나. 뭐 이런 이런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구조적으로 할아버지 키, 아들 키, 아버지 키, 아들 키가 막 있고 이런 이런 거를 이제 key hierarchy라고 하고 이거를 가지고 잘 이 키의 라이프 사이클이나 수명, 수명을 잘 디자인해서 이거는 길게 가고 요건 짧게 가고 요건 어떻게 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왜냐면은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encryption하고 plain text 나오고 cipher text 나오고 키가 있는데 어떤 천재가 있어요. 이, 이 cipher text를 곰곰이 묵상을 했더니 이걸 찾아낼 수 있는 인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엄청난 컴퓨팅 머리가 커가지고 이렇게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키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주기적으로 바꿔줘야죠. 이게 양이 많아지면 그 책에 아마 그런 얘기 있습니다. 뭐 ciphertext only attack 이런 거 있잖아요. Ciphertext만 내가 이것만 막 봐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여러분들 영화 보면 매트릭스에서 이렇게 파란색 물결 막 내려오잖아요. 그게 ciphertext 아닙니까? 걔들 딱 보더니 갑자기 그 화면이 눈에 보이잖아요. 걔들은. 걔들은 눈에 복호하기가 달려있는 거지. 그래서 그걸 복호하잖아요. 이 ciphertext만 막 보고도 알아버릴 수 있으니 ciphertext가 일정 양이 쌓이기 전에 키를 바꿔줘라. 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자꾸. 그래서 그걸 이제 키를 업데이트하는 기능이 있다. 혹은 키를 바꿔준다 해서 key rotation 기능이 있다. 이런 표현을 써요.
이해됐죠?
그 키를 바꿀 때요. 그 암호화한 것도 바뀌어요? 키만 바뀌어요?
자, 그거는 선택이죠. 잘 생각을 해봐야죠. 데이터까지 바꿔주면은 잘 생각해보면 키를 바꿀 이유가 없잖아. 왜냐면 봐봐요. 내가 계속 암호화를 해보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암호문이 쌓였어요. 한 건, 두 건, 이렇게 막 쌓였어. 암호문이 쌓였는데 이게 일억 건이 쌓인 거야. 일억 개가 쌓였어. 그래서 곰곰이 내가 막 이거 좀 crypto analysis를 해봤어. 뭔가 분석을 막 해보고 뭔가 빅데이터 분석을 해봤더니 일억 개 정도 쌓이면 이 cipher text 안에 뭔가 공통점을 찾아서 나의 plain text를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아. 키를 바꿨어요. 그럼 일억 일 번째는 다른 키로 암호화돼 있겠죠. 이렇게 쌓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당연히 키를 바꿨을 때 데이터를 이걸 새로운 키로 다 이걸 다 다시 풀어가지고 암호화해준다는 건 이 cipher text only attack 입장에서는 더 모수가 많아, 샘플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암호화 풀어서 다시 암호화해주면 안 되겠잖아요. 그쵸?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런데 알고 보니 이 키가 노출됐어. 그래서 바꿔야, 바꾸는 거야. 그럼 당연히 바꿔줘야지. 그쵸? 그 다음에 이게 알고 보니 일반 데이터 암호화가 아니라 칼럼 암호야. 한 칼럼이야. 이 데이터베이스에. 한 칼럼인데 여기는 키를 일 번 키를 쓰고 있고 키 일 번을 쓰고 있고 여기는 키 이 번을 쓰고 있어. 그럼 내가 여기서 뭐 서치를 해가지고 김덕, 김덕으로 시작, 이름으로 시작하는 사람을 서치하고 싶어요. 그러면 키를 어떤 건 이로 풀고 어떤 건 일로 풀고 막 해야 되잖아요. 한 칼럼에서 키를 복수해 두는 거는 시스템 부하를 많이 주겠죠. 요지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러니까 고객은 근데 그렇게 물어보진 않겠지. 고객은 그럴 거 아니에요. 어, 그럼 우리 키 똑같이 물어보겠죠. 그렇죠? 어, 우리 그럼 키 이번에 키 새로 업데이트 하는데 기존 거 다 암호해 다시 풀고 다시 암호해야 되나요? 고객 그렇게 물어봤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 우리 엔지니어가 편한 대로 대답해줘야지. <laughs> 예, 예, 농담이고. <laughs> 농담이고. 농담이고 당연히 이 상황 그 물어봐야 되겠죠. 아, 그럼 이게 키가 노출돼서 바꾸시는 건가요? 아니면 누적된 데이터가 이미 충분히 많아서 어, 새로운 데이터는 새로운 키로 암호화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ciphertext의 에, 노출량을 줄이고 싶어서 바꾸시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봐야지. 그러면 어, 배 박사님 이러면서 뭔가 <laughs> 존경하지 않을까?
그 암호화에서요.
네.
평문을 키를 넣어갖고 암호화문을 만들 때 섞고 뭐 혼돈과 확산을 계속 반복해갖고 떨어진 값이 평문 두 개를 했을 때 하나의 결과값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나요? 같은 막 이렇게 섞고 했더니 우연치 않게 암호문이 똑같은 거지. 데이터가 일치된.
같은 게 나와.
예.
응.
그럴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럼 그럼 아,
없어요. 그건 아무, 그건 알고리즘 잘못 만든 거죠. 왜냐면 그건 복호화가 안 될 거 아니야.
그, 그,
그러니까 말씀하신 건 해시 함수는 그렇게 만들 수 있죠. 내용 중에 해시 함수 얘기가 나오잖아요. 왜냐면 해시 함수는 n 대 일 관계잖아요. 그건 생길 수 있는 거고. 암호 알고리즘은 permutation이라고 했잖아. Combination이 아니고. 그러니까 unique한 매핑이 일어나게 만드는 거거든요. 복호화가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거는 암호 알고리즘이 성립하지 않은 알고리즘이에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는데,
그래서 평생 노력해서 내가 에이이에스로 같은 결과를 갖는 다른 평문을 찾겠다. 안 나오겠지. 그러면 하시면 안 되죠. <laughs> 그건 아마 잘못 구현한 걸 거다. 에이이에스 구현한 게 아니라 에이이 뭐 에스가 완성이 안 된 걸 잘못 구현한 걸 가능성이 거죠.
궁금한 게 있는데, 암호화 알고리즘하고 키를 지금 얘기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키는 어, 무한정 생성할 수 있는 건지, 무한정 생성할 수 있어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암호라, 암호 알고리즘 중에 그 키가 어떤 의미인지가 정확하게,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설명드렸는데, 자, 이 경우는 하, 또 추상의 세계에 들어가서 봐봐요. 아, 이거 쉽게 이해할 수 있겠다. 제가 일부터 평문이 다섯 개라고 생각해 봅시다. 네? 근데 이걸 암호화 해가지고 우리가 다섯 개, 예를 들어서 뭐 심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 보죠. 하나 뭘 할까요? 동그라미. 자, 이게 평문이에요. 이게 암호문이에요. 왜냐면 평문하고 암호문은 암호화 복호가 돼야 되니까 일 대 매칭 돼야 되니까 계속 똑같겠죠. 당연히. 뭐 다른 말이 안 되잖아요. 복호가 안 될 테니까. 그러면은 제가 얘를 얘로 결정을 했어요. 그럼 얘는 얘 빼고 가야 되죠. 그러니까 permutation이라는 거지. 그죠? 얘는 이러고 가야 되고, 뭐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어. 자, 요 매핑이 한 개 있잖아요. 이 매핑이 한 개잖아요. 그 다음에 내가 요거랑은 다르면 다른 매핑을 또 만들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몇, 몇 개 만들 수 있죠? 경우수가
오 factorial?
오, 사, 삼, 이, 이, 오 factorial인데 이것도?
어, 어떻게 나 알지?
<laughs> 그러니까 그게 우리